와우. 근데 이게 좀 성의 없이 만든 느낌이 있네요. 근데 아이템은 반짝반짝거리는데 흉갑은 반짝거리지가 않냐? 멋이 너무 없는데? 자, 그리고 이제 신발만 남았는데 제가 알기로는 철주개를 가운데 두고 이 경험구를 둘러싸 주면은 안 나오네? 아, 영상에서 이거 만들어지던데 안 만들어지네. 일단은 이거 경험구를 먹어가지고 경험치를 채워볼게요. 자, 경험치 115 찍었는데 뭐가 된 건지 모르겠습니다. <laughs> 웅크리기 하니까 이게 이렇게 들어온다. <laughs> 잠깐만, 그러면 이거를 철조개 다시 두고 둘러싸 주면은 안 되는데요? <laughs> 자, 이거 다시 먹으면은 다시 원상복귀 시킬 수 있고, 다시 웅크리기 하면 짜르륵 다시 생기고. 이게 뭡니까? 제작자님, 이게 뭐냐고요.